제가 사실 그분 때문에 그 블로그를 운영하기 시작했고 나무 맛을 내게 된 거예요.
아,
왜냐면
네가 왜 나보다 부자인 건데?
아, 제목 장난 아니다.
왜요, 왜요, 왜요?
약간 요새 저 마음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이 말이 너무 와닿는다.
저런 분들이.
10년 동안 직장인으로 살면서 진짜 누구보다 성실하게 회사가 원하는 거 다 하면서 지금까지 버텼는데 일도 저보다 못하고 인사고과도 저보다 안 좋은 제가 그동안 무시한 옆팀의 송과장 집은 자가더라고요. 심지어 회사 후배들도 저보다 송과장을 찾는 모습을 보며 어디에 말도 못하고 울컥울컥합니다. 아내와 아들에게 좋은 남편, 좋은 아빠가 되고 싶어요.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직장인 10년 차인 저는 뭘 한 걸까요? 현실이 야속하기만 합니다. 여기서 제가 뭘 하면 될까요? 라는 스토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전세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옆에 자기보다 이제 일도 잘 열심히 안 하고 인사고과도 별로 좋지도 않은데 오히려 이제 자가를 이제 가지고 있으면서 실제적으로 자산의 차이가 확 벌어지다 보니까 그걸로 인한 상대적인 박탈감도 이제 상당히 커지면서 괜히 이제 주변에서 이제 그 사람과 나를 이제 그 대우하는 게 좀 달라지는 거를 그렇지 않은데 본인이 이제 그렇게 느껴지는 거지.
예. 어. 음, 음. 생각 드는 거지. 음,
괜히 자산 때문에 그러지 않나라는 생각이 은근히 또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똑같이 들어와서 똑같이 비슷하게 결혼을 했는데 누구는 결혼할 때 집을 산 사람과 상황에 맞춰서 전세로 이제 시작한 사람들, 하지만 지금 보면은 그 결과에 있어서는 자산에 있어서는 상당한 차이가 나니 되게 좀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이해된다. 네.
이거 사연을 보니까 그 예전에 제가 회사 다닐 때 그 선배가 생각나더라고요. 그 선배가 정말 회사를 너무 좋아했어요. 그리고 막 정말 착하고 감사팀 선배였는데 직원들을 위해서 되게 막 이렇게 애써주고 되게 좋은 사람이었는데 계속 전세금을 올려주고 있는 거예요. 네.
음,
그때 회사가 수원에 있었는데 출퇴근을 이천에서 해요.
네. 어우,
왜냐면 이제 전세금이 계속 올라가니까.
계속 이제 거주를 더 멀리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집값이 너무 비싸다.
아,
이건 너무 비싸고 언젠가 한번 폭락이 올 거다.
인정할 수 없다.
그거를 2012년도인가 3년도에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집값도 빠지고 있을 텐데.
근데 그러니까 그때가 쌀 때였는데 워낙 이제 그런 시기가 그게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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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주가가 이렇게 막 흔들리면 지금도 막 약간 비관지가 스물스물 올라오잖아요.
음, 음,
근데 그때는 처참하게 빠질 때였으니까 막 용인 반토막 나고 막 이럴 때였으니까 이제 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예, 예.
네, 생각을 하는 건데 제가 사실 그분 때문에 그 블로그를 운영하기 시작했고 나무 맛을 내게 된 거예요. 왜냐면 그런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아,
그냥 뭐 집값이 떨어져가지고 뭐 지금 10억 하는 게 언젠가 5억 되면 사겠어, 이런 마음을 갖고 이제 기대하시는데 그게 좀 안 되잖아요.
예. 음,
또 문제가 뭐냐면 지금 전세가 예를 들어 10억대 전세가 5억이면은 이 전세가 막 6억, 7억이 되거든요. 그러면 사실 그분들은 외곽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기는 그렇다 쳐. 근데 자기 가족들은 좀 무슨 고생이에요.
또, 그러니까, 애기도 있고.
그쵸. 학교를 다닌다면은 전학을 계속 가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그죠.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약간 여러 가지로 되게 안타깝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왕이면 내가 어차피 지역에 오랫동안 살아야 되는 상황이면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음, 음, 음,
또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너바나님이 예전에는 집 사는 거에 대해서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요새는 조금 스탠스가 바뀐 것 같다. 그러니까 저의 지인을 통해 가지고 사실 그런 게 아니라, 물론 집을 사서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어,
근데 집을 안 샀는데 오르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리스크가 있는 거예요.
음,
근데 내가 집이 없으면은 떨어질 때는 나는 그나마 괜찮지만 오르게 나면은 사실은 내 자산은 상대적으로 쪼그라드는 거예요.
네, 네, 음,
상대적으로. 이제 예전에는 5억 갖고 살 수 있었지만 지금 10억이니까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해야 돼요.
음, 음, 음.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전세가까지 문제가 돼요.
올라가니까.
그럼 더블 어택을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값은 더 올랐고 전세가도 또 어택을 맞으니까, 사실 저도 지금 걱정이 뭐냐면 수도권의 아파트들이 싸지가 않습니다.
네,
예전에는 서울은 그나마 비싸고 경기도는 이렇게 싸다고 생각했는데 인천이랑, 근데 지금은 완전 경기도 외곽이 아니면은 싼 곳이 거의 안 보이고, 제가 얼마 전에 되게 재밌는 걸 봤는데 아파트가 원래 뭐 한 13억 정도 하다가 뭐 전세가 7억이었는데 요새 조금 주춤하잖아요.
그죠. 그나마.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아파트가 10억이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주춤이 되면서 떨어지면서 이제 또 다시 전세가가 높아진 거예요.
진짜요? 아, 아,
또 이런 상황에서는 사실은 그 아파트는 전세가가 올라가면서 이제 또 하방 경직성이 생긴 거거든요.
네.
조금 내가 봤을 때 전세가율이 60%가 넘어가는 지역들 같은 경우는 직장이 인근이고 또 그 안에서 또 수요가 있고 이런 지역은 강남에서 1시간 이내에 출퇴근할 수 있는 곳이라면은 투자라고 하면은 사실은 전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음. 그걸 싸진 않으니까.
왜냐면 투자는 사실 수익률이 중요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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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사실 실거주는 내가 만약에 이게 떨어질 거란 걸 베팅했는데 올랐을 때 좀 약간 여러 가지 부분이 있고, 지금 시장이 아무래도 제가 볼 땐 대선이나 하는데 대선.
음.
왜냐면 박근혜 정부 전에도 그때도 좀 시장 주춤했거든요. 네.
불확실성이 있으니까.
네. 근데 이제
그치, 그치, 그치.
시장은 불확실성을 싫어하니까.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되고 나서가 또 로켓 한번 쐈거든요.
음, 예,
근데 그 전에가 정말 신기한 게 시장이 지금 같았어. 뭔가 불안불안하고 불안불안하고 뭔가 좀 그랬었거든.
음, 예. 눈치 보고 막 서로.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 그때는 심지어 거의 확정됐는데도 그랬었어요.
음.
그래서 지금도 조금 그런 거에 따라 가지고 사람들이 불확실성을 싫어해요. 그런 부분 때문에 좀 그런 게 있지 않나. 네.
최근에 무슨 보고서 나왔는데, 그 정부기관에서 나온 보고서인데, 전세가 상승을 내년에 뭐 6%인가를 예측을 해놨더라고요.
정부 기관에서 한 건데도 그 정도.
무슨 연구원인데 무슨 산업연구원인가 뭐.
음, 음,
근데 올해가 한 7%? 8%거든요. 근데 내년에 지금 6%를, 그러니까 작년에 5억 전세 하던 데가 지금 8억이에요.
아, 엄청 오르는 거야. 맞네. 그렇네. 그렇네.
서울 치면은 내가 그거를 3억을 마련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장난이 아닌 거야.
전세가가 올라갔는데 그 통계는 지금 5% 연장 올려서 한 사람도 통계가 포함되어 있는 거네.
예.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감안하니까, 그러니까 미상승분이 이제 반영이 될 거라는 걸 아니까, 그 당연히 그런 예측 퍼센트가 나오는 거죠.
아, 신고를 하는 거니까. 음,
그러면은 5억 하던 게 이제 8억이 된 건데, 그 상태에서 이제 선택은 두 개인데, 뭐 몸이 가벼운 분들은 나가면 돼요, 사실.
음.
뒷날을 도모하면 돼. 근데 이제 내가 정말로 여기서 움직일 수 없는 분들이 있거든요. 대표적인 게 애 키우거나
애기, 그치. 애기 초등학교 다니고 중학교 다니면 못 가지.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5억에서 8억까지 3억을 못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반전세 같은 거를 자발적으로 찾게 되는 거예요.
그치, 반전세로. 그렇죠, 그렇죠.
음,
그리고 또 동시에 이제 전세대출 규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모르겠어요, 뭐 이러잖아요.
불안하지.
그러면은 만약에 전세대출 안 한다 그러면 또 임대인도 8억 전세 안 나가면은 자기도 반전세 돌릴 수 있어.
음, 음,
그럼 어떻게 되냐면 전세가 사라지는 거야.
음,
점점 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우려가 되기 때문에 저도 임대시장에 답이 있는 것 같고, 이제 너바는 현실적인 얘기를 해주셨고,
음,
네.
저는 이거 볼 때 이런 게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잘못 살았구나. 내가 저 송과장처럼 요령 부리고 회사에서 제대로 안 하면서 재테크하거나 내 집 마련 했어야 되는데 내가 잘못 살았구나.
음, 음, 음,
그 자기 스스로를 자기가 막 생채기를 내. 그리고 내 가족들을 보면서 속상해하는 거지.
음,
미안해하고.
음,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제가 투자하기 전에 저는 회사 다닐 때 열심히 다녔거든요. 근데 되게 신기한 기억이 2008년, 7년 입사해서 제가 이제 사원에서 대리 올라갈 때쯤 됐을 때 2010년, 11년 이럴 때 서점 가잖아요. 그럼 지금은 뭐 경제경영 1등부터 10등까지 전부 주식 부동산이잖아요.
맞아요.
음,
그때는 다 자기개발이었어요.
음, 맞아.
직장에서 살아남는 법, 승진하는 법.
음,
왜냐면 그때는 뭐냐면 직장 생활이 그만큼 소중했던 거예요, 사람들한테.
음,
왜? 모든 자산시장이 다 무너지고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차피 다 역사는 반복되니까 지금하고 반대로 우리 직장생활 열심히 하시면서 내가 그 시간 동안 이거를 내가 미처 신경 쓰지 못하셨던 분들한테 내가 그때 이렇게 했던 게 그 시기에 또 다시 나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내가 직장생활 성실하게 했던 게. 왜?
맞아요, 맞아요. 음,
나중에 집값 다 떨어지고 있을 때는 직장생활 값어치가 올라가거든요. 지금 이게 내가 잘못 산 게 아니라 시간이 몇 년 지나서 아, 내가 그때 이렇게 하길 잘했구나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다는 거.
음,
그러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라는 거.
음.
그리고 집도 또 다 기회가 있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그 지금 뭐 부동산 집값 너무 비싸니까 주식을 어떻게 해보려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 때 그랬거든요. 네, 잘 안 됐어요.
장난 아니죠, 진짜. 네.
상대적으로 좀 박탈감 느끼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셨을 텐데
음.
음,
어찌됐든 또 두 분의 이야기를 좀 참고하셔서 마음을 좀 추스리고 또 한 발 한 발 또 더 나아가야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럼요. 예. 예.
또.
복귀만 잘하시면 지금 열심히 하신 직장 생활이 나중에 인생의 빛이 됩니다.
음,
진짜.
하지만 또 내 집 마련에 있어서는 또 너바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전세가율이 어느 정도 60% 정도 된다면은 또 매수를 하는 것도 방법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 것
예. 음.
지금 보니까 전세가가 좀 계속 올라가는 것들이
같습니다.
음.
있어가지고 그런 것 단지들이 조금씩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주변 시세를 좀 계속해서 체크하는 것도 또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